어? 범퍼. 모르겠어? 그러니까 모르겠다니까. 뒷범퍼. 어제 주차하다가 범퍼를 박았다.
잘한다. 내가 다쳤으면 그런 마음 아픔도 없었을 건데 지 차 궁뎅이 박았다고 지금 곧 울겠네.
근데 태가 안 났다. 근데 가까이서 보면 티 날 수도 있어. 응?
침 물고 자고 갑자기 잠들었어.
이거 뭐 이렇게 못 묻었냐?
뭐야.
너 진짜 도대체 누가 붙이는 거야? 세게 닫아야지. 조대 오랜만이네.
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내렸다.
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졸라 길다고 기네스북에 있다 그랬는데도
안 춥다.
거짓말이겠지?
거짓말 아니고 진짜 이거 긴 건물이라 했는데.
그니까 그것 때문에 기네스북에 있다 그랬었어.
아빠 우리 둘이 나온 것 같다, 그치?
어,
근데 애기 차에 놔두면 안 돼.
맞아.
위험한 행동이.
미국에서는 잡혀가잖아.
응. 아니, 놔둔 거 아니고 우리 잠깐 그거거든.
그러니까 놔둔 거잖아.
우리 연애할 때 같다.
언제쯤 마스크를 벗을 수 있을까?
여러분, 애기는 이쁘지만 연애는 더 오래 하고 아들 낳으세요. 네. 둘만의 시간을 더 보내고. 우리 라미가 꿈틀꿈틀 오늘 잠도 잘 자고 엄청 웃고 오늘 왜 이렇게 예쁘지? 응? 양말 저쪽으로 가봐. 기다려.
우리 유람이 처음으로 밖에서 유모차 타네. 눈 떴어?
기다려요. 이거 조절 좀 해봐.
일단 끼워. 유람아, 어때 승차감이? 좋아?
엄마가 라인을 안 써가지고 머리 보호 그걸 써야 되는데.
왜 안 샀어?
오빠가 뭐 나갈 일도 없는데 벌써 사냐고 그때 그랬잖아 나한테.
내가 이거를 못 얻어.
우리 애기 밑으로 가면 어떡하려고 그래.
안전벨트 하고 있잖아. 유람.
진짜 웃긴다. 애기 바람 들어와.
오빠 왜 이렇게 배가 많이 나왔어?
유람이가 유모차를 잘 탄다.
안 춥지?
이 들어가면 안 돼.
안 들어가. 뭐가 안 들어가? 엄마 보여? 유람, 엄마 보여? 응? 이 사람들이 오늘 나를 왜 이런 곳으로 데려온 거야? 이런 표정인데? 응?
자, 이제 가자.
이리 내려가야지.
어. 조심해.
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. 까꿍.
여긴 아빠가 다녔던 학교야.
아빠는 학교를 안 다녔어. 유라. 까꿍. 유람 여기 잘 있어. 엄마 아빠 간다.
이제 집에 가자.
엄마 아빠 간다.